짜잔 짠. 어, 좋네. 어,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이뻐? 이유하연아. 저런 저런. 제가 이제 요즘에 그래도 이것저것 추진을 해가지고 어, 뭔가 요래조래 많은 생각을 하면서 살고 있는데, 아, 일단은 릴터뷰가 잡혔어요. 희철형님 릴터뷰. 아, 아, 그리고 깡 스타일리스트님이랑도 컨텐츠 계획을 해가지고 남자 코디, 약간 패션 쪽으로, 남자 패션 쪽으로 컨텐츠 두 개 하기로 했고요. 백칠십 센티미터 남자 코디 할 겁니다. 어, 누가 백칠십 센티미터인지는 여러분도 아시겠죠? 네, 김철남이시라고. 근데 여러분, 여러분 남자분이 많잖아요. 여자분도 계시지만 사랑해. 그 요즘 남자분들 왜 이렇게 통바지가 유-, 남, 여자도 통바지가 유행이긴 한데, 아, 나 왜 이렇게 통바지가 싫지? 제가 밖에를 잘 안 나가다가 최근에 친구 만날 때 강남을 갔는데 다 통바지인 거야. 아, 근데 멋이 없던데? 그러니까 난 차라리 조거 팬츠는 괜찮아. 근데 와이드 팬츠는 아, 잘 모르겠어. 약간 이런 스타일이거든요. 근데 편하긴 한 것 같아. 나도 여자 와이드 팬츠 입으니까 알겠는데, 언니 저는 남자들 셋업 입는 거 좋아해요. 어, 어떤 셋업? 셋업이 뭐냐면 이제 상하의가 세트인 거야. 군복 셋업이요? <laughs> 아메카지 셋업 검색하면 돼요. 아, 음... 어, 이거는 많이 패션 피플 느낌인데 여러분들도 좋아하는 여자 룩 있지 않아? 여자가 이런 거 입으면 예쁘더라 뭐 이런 거? 비키니 좋아하세요? 아, 비키니 그 주, 많이 좋아하더라. 응, 인정 인정. 근데 솔직히 여자들은 깔끔한 거 대체로 좋아합니다. 이, 있을 수도 있는. 택배? 택배 말고 올 게 없는데 나 먹을 걸 시킨 적이 없어서. 음, 키 작은 사람은 어떻게 입어야지? 그래서 제가 이제 깡 스타일리스트님이랑 컨텐츠를 해서 어, 백칠십 남자 코디법. 음. 아, 근데 옷 입는 거 어려운 것 같아. 트렌드도 있고. 저도 사실 그거 있어. 내가 자신감이 이제 떨어지면 옷에 관심이 없어져. 그죠? 편하고 가리는 옷만 입어요. 저는 그래서 살이 좀 쪘다 싶으면 옷을 거의 안 사고 맨날 큰 거 다 가리는 것만 입고, 이제 살이 빠지니까 이것저것 사보고 좀 도전해보게 되는 것 같아. 어, 그리고 완전 헬스 청년 헬청들은 그 지기님 피셜로는 핏 되는 걸 입고 정장 핏이 어렵더라. 허리는 엄청 얇고 어깨랑 막 이런 가슴 막 이렇게 넓으니까 핏이 되게 안 나오더라. 그냥 이제 기성복은. 난 지기님을 보고 처음 알았어. 오히려 운동을 많이 하면 옷을 입는데 제약이 생기는구나. 그리고 이 사람들은 꼭 드러내고 싶어 하는구나. 나의 팔뚝. 그런 강한 욕구가 있으시더라고. 왜냐? 맨날 관리하고 단백질 먹으면서 막 운동하는데 보여줘야지 이런 느낌이 있으시더라고. 아, 근데 저는 약간 정장 좋아하는 것 같아요.
어, 되게 딱 핏, 핏 예쁜 정장. 아, 케이씨엠이요? 청바지 이제 불편해져서 청바지 이제 그 와이드 청바지 있어. 엄청 넓어요. 저는 원래 그냥 바지 입을 때 그냥 스키니 입었었는데 요즘엔 스키니도 거의 안 나오고 약간 나팔바지 핏 이런 게 좀 유행을 하는데 전 나팔바지는 옛날에도 싫었고 지금도 싫고 부츠컷 안 좋아하거든요. 차라리 와이드를 입지. 키 큰 남자도 해주세요. 오, 그러면 큰 남자는 거의 다 잘 어울리지 않니? 솔직히 말하자면. 사실 저는 어릴 때 난 무조건 백팔십오 만날 거야 이랬었어요. 왜냐면 제가 힐을 신어도 약간 올려다 볼 수 있는 게 백팔십오였거든. 그치만 이제 점점 시간이 갈수록 기준이 낮아졌죠. 네, 저는 이제 저보다 크면 되는 그렇게 됐답니다. 네, 그냥 나보다 크면 된다.
패션은 자기 만족이긴 하지만 모나미핏 시절 진짜 끔찍했음 히읗 히읗.
아, 다 이제 검은색 슬랙스 위에 흰 셔츠 혹은 흰 반팔 입을 때요. 여기, 여기 갓 태어난 분이 많을 수도 있지만 어, 태어난 지 좀 되신 분들이 있어요. 저같이. 그런 분들은 혹시 그 힙합 바지 밑에 고무줄 있는 거 기억?
키 많이 내려놓으셨으면 백.
옛날에는, 지금은 와이드 팬츠가 양반이라서 밑에 조이진 않아. 근데 그때는 밑에 고무줄이 달려 있었어. 그래서 이렇게 쭉 당기면 이제 소세지처럼. 근데 저 죄송한데 뭐가 왔는지 너무 궁금해서 한 번만 확인해 볼게요. 와! 님들 저 조던 왔어요. 제 인생 첫 조던 왔어요. 제가 옛날에 살까 말까 고민했던 게 있거든. 그 피에스지랑 조던이랑 콜라보한 거를 조던에 관심이 일도 없다가 PSG 땡겨서 샀거든? 짜잔 짠. 헉! 어, 좋니? 어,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이뻐? 어, 뭐 영롱한데? 어, 너무 예쁜데? 좀 크긴 크다. 근데 사십오인데. 헉, 보라색! 와, 너무 제 스타일인데? 아, 스우시가 이게 빛에 반사되면 이렇게 파랗게 되고 이런 색이에요, 그냥. 어, 너무 예쁘다. 어, 약간 이게 조던 그 느낌인 건가? 아, 근데 너무 예쁜데? 잠시만요. 여기 파리. 와, 존예탱! 와. 근데 사실 사십오 내가 이십만 원 더 주고 샀어. 여자 사이즈 없어서. 사십오도 되게 커 보이긴 한데 괜찮아요. 저. 와, 이거 끈도 핑크색 끈인데 근데 핑크색 끈 너무 튈 것 같다. 어, 엄청 예쁜데요? 이거 나왔을 때 후드 보여줄까? <laughs> 이거.
민용이 hi.
오, 잠깐만. 와, 아직 택도 안 뗀 새 거라고. 아, 아 근데 조던 이래서 사람들이 자꾸 웃돈 주고 사고 난리치는 건가? 아, 근데 마침 저번에 제가 귀찮아서 제가 조던이 그 전에 있긴 했죠. 그치만 근데 왜 이렇게 커 보이지? 얘는 사십, 얘도 사십오인데? 아, 그냥 조던이 커 보이는 거네. 비공식 첫 조던, 공식 첫. 어, 이거 이쁘다. 아, 이거 근데 조금 신는 게 약간 불편한 게 뒤에 이게 없어. 땡기는 게. 신고 벗을 때 불편하면 제가 잘 안 신긴 하는데 제 되게 게으른 사람이어가지고 같이 신을 사람이 없네요. 같이 신어야 돼? 혼자 신으면 안 돼? 인생은 혼자야. 야, 이거 신기 개 힘들어. 원래 이런 거야? 근데 너무 불편한데? 아, 디올 진짜 예쁘더라. 실물 봤거든요. 매장 그냥 다른 데 뭐 편집샵 갔다가 봤는데 천오백만 원에 팔고 있어서 이러고 나왔어. 야, 전시 왜 하는지 알겠다. 나는 사람들이 아까워서 조던을 전시만 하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신기가 같이 불편해서 그런 거였어. 어! 어! 손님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몽파리님의 구독을 환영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끈 조이기도 귀찮다. 헉, 어 뭐야. 근데 예쁘다. 잠시만 저 거울 좀 볼게요. 어, 예뻐! 어, 근데 예쁘다. 아이, 내가 너무 좋아하는 컬러야. 에이. 오, 오, 파리. 오, 파리, 파리. 아, 계속 들고 있게 된다. 어, 예쁘네. 잠시만 전시해놔야지. 약간, 약간 이 뒤도 이쁘기 때문에. 메이크. 이거 치면 바로 나옴. 진짜 예쁘거든?